사당롯데캐슬골든포레 5월 시세 및 모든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5월 매매 및 전세 시세, 실거주민 후기, 입지환경, 학군정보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당롯데캐슬골든포레 5월 평균 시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매매 시세입니다. 25평형이 13억에서 14억 2천, 34평형은 15억에서 18억 정도로 현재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전세 평균 시세입니다. 22평형이 6억 8천, 25평형은 6억 2천에서 7억 5천, 34평형이 7억 7천에서 9억 정도로 현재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사당롯데캐슬골든포레 시세 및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호객눈으로 보는 실거주민 후기입니다. 첫 번째 리뷰부터 보겠습니다. 조용하고 살기 정말 정말 좋은 곳이고 근방이 전부 주택단지라 너무 좋습니다. 오래 살아보니 좋은 점이 정말 많은 단지입니다. 두 번째 리뷰도 보겠습니다. 참으로 조용하고 야경이 멋지고 녹지도 많아 공기도 좋습니다. 학교도 가깝고 버스도 바로 앞에 정차합니다. 다음 리뷰입니다. 공기도 좋고 아파트에서 바라보는 주변 경관이 빼어납니다. 다음은 입지환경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주변 편의시설입니다. 사당롯데캐슬 골든포레는 GS 더프레시나 식자재마트도 가깝게 위치하고 이수 사당 상권은 물론 숭실대학교 근처라 대학가 상권 이용도 편리합니다. 다음은 이마트까지의 거리입니다. 사당 롯데캐슬 골든포레에서 이마트까지는 자차 7분에서 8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코브릿지를 이용해 단지와 현충원공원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사당 롯데캐슬 골든포레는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고 신남성초등학교, 상도중, 상현중, 사당중학교 등 다양한 학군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어느덧 푸르름이 짙어지는 싱그러운 5월입니다. 푸릇푸릇한 날씨처럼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